저 남영씨 데리고 왔습니다.
그냥 차인데요? 자동차 방전되고 그러지 않나요?
여성분이라서 이게 되게 엄청 디테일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어, 차가 아까 봤을 때랑 바뀌었는데 뚜껑이 열려요? 편의점에서 뭐 이런 거 사가지고 차에서 데펴 먹어도 되겠네요. 어, 따뜻하네. 옆에 차는 엄청나게 뭐가 차가 아닌 걸로 바뀌었는데? 음식 같은 거 놓고 파티해도 되겠네. 아, 엄청 크네. 천장이 엄청 높네. 이렇게 먹으면서 이렇게 경치 보고 좋다. 우와, 탐나네. 옆차, 옆차도 한번 볼까? 이건 뭐지? 이걸로 하면 되는구나. 안에가 넓구나. 들어가 봐도 되나? 사람이 들어갈 수도 있나? 베개는 따로 안 나오나요?
좋은 거 맞아요?
좋아요. 여기 두 명 눕고 여기 한 명 눕고.
네?
다음 거 또 있어? 캠핑카를 사면은 이거를 준다고? 가져가고 싶네. 한번 가보자고. 잘 먹고 가겠습니다.